세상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욥, 한때는 부유하고 존경받는 인물이었지만 갑자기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의 재산, 자녀, 심지어는 건강까지. 친구들은 그를 비난하고 하나님까지 의심합니다. 그러나 욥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고난 속에서 그는 진정한 신앙의 깊이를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욥의 신앙을 시험하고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욥은 이전보다 더 큰 복을 받게 되죠. 고난 속에서도 결코 홀로인 것이 아니라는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이 이야기는 욥기 한 장부터 42장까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욥의 투쟁과 회복, 어떻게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낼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시련이 닥쳤을 때 욥처럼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